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11월 25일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정부는 주택시장을 진정시키기 위한 시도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이에 대해 모든 정당들로부터 지지의 뜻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정 파트너인 그린파티는 아직까지 만족할 만한 대응은 아니라고 말하며 연장 상자 속에는 아직까지 사용되지 않은 연장들이 남아있다고 밝히며 뉴질랜드 국민들은 충분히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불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내셔널 파티는 로번슨 재무부 장관이 중앙은행인 리저브 뱅크의 총재에게 주택 진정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도록 통지하기로 결정한 데 대해 아주 훌륭한 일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액트의 데이비드 시모어 당수도 인플레이션을 포함해 여러 가지 금융과 경제 정책 수립에 주택시장을 진정시키는 대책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리저브 뱅크의 대책을 기다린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린 파티는 처음으로 정부가 주택 위기 상황에 대해 이제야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가능한 대책들이 있는 데에도 방치하고 있었다고 지적하며 부의 배분의 불균형이 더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뉴질랜드 국민들은 제대로 정부로부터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랜트 로번슨 재무부 장관은 어제 화요일 정부가 주택시장과 관련된 정책을 검토하고 있으며 그것이 부동산 가격 안정화에 대해 중앙은행에 조언을 구했습니다. 로번슨은 에드리안 오어 중앙은행 총재에게 자문을 구한다는 내용의 서신을 보냈으며 통화정책 수립 시 집값 안정화를 고려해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저금리와 대유행으로 타격을 입은 경제를 지원하기 위한 정부의 올해 재정부양책은 시장을 더욱 활성화시켰습니다. 로번슨의 중앙은행에 대한 서한은 정부가 많은 첫 주택 구입자들을 밀쳐두고 거품만 부추긴 부동산 시장을 억제해야 한다는 압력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겁니다. 로번슨은 언론에 공개한 중앙은행 총재인 오르시에게 보낸 서한에서 저금리의 기간이 길어지고 주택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 전인 지금이 중앙은행이 어떻게 안정적인 주택시장에 기여할 수 있을지 고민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오르시는 주택가격은 임대료, 요금, 건설 비용 및 주택 거래 비용과 같은 CPI 소비자 물가 지수에도 포함되는데 통화정책 수립 시 로번슨의 제안에 따라 주택가격 문제를 고려해보고 적절한 시기에 피드백을 줄 것이라는 답신을 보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창고시설을 불법적으로 사무실과 주차장 그리고 아파트로 개조한 빌더에게 벌금이 내려졌습니다. 이든 테라스의 창고 건물을 불법 건축 작업과 작업 중지에도 불구하고 이를 계속한 혐의 그리고 소방 관련과 도시계획 위반 등의 사유로 빌더에게 8만 달러의 벌금이 판결됐습니다. 필 고프 시장은 건축과 관련된 위반에 대한 보복이라고 말하며 건축법상 기본 의무와 규칙을 따르지 않는 데에 대한 강한 메시지라고 덧붙였습니다. 중국에서 코비드-19 양성자로 나타난 에어 뉴질랜드 승무원은 오늘 아침 화물 전용 항공기 편으로 오클랜드에 도착해 검역 격리시설에서 재검사를 받게 됩니다. 컨택 트레이싱으로 양성자로 추정되는 이 승무원은 지난주 금요일 마운튼 로스킬의 리젠 페인트 상점을 들렀으며 그 다음날 토요일 오후에는 마누카우의 애니메이츠 애완동물 상점에 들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리젠 상점의 경우 머무른 시간이 짧으면서 일반인들과의 접촉 가능성이 낮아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되지만 애니메이츠의 경우 토요일 오후 1시 20분부터 2시 20분 사이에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검사로 음성 판명이 될 때까지 자가 격리하도록 안내되고 있습니다. 한편 제신다 아든 총리는 내년 2021년은 백신의 해가 될 것으로 아직까지 국경 개방에 대한 정책에는 변화가 없다고 하면서 확실한 백신 프로그램이 개발될 때까지는 국경 통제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일부 항공사들은 해외 여행객들에 대해 탑승 전 백신 확인을 하는 절차를 준비 중입니다. 콴타스의 알란 조이스 최고 경영자는 해외 항공기 탑승 이전에 백신 의무 조항을 준비 중이며 다른 항공사들도 이와 같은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정부가 발표한 국경 예외자로 뉴질랜드로 입국이 허용된 박사와 석사 과정의 학생들을 위한 특별 규정에 따라 이들의 입국을 위한 작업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정부는 해외로부터 학업과 연구를 계속하기 위해 250명의 박사 과정과 석사학위 학생들에게 우선권을 부여했습니다. 45개 국가들로부터 194명의 박사과정 학생들이 뉴질랜드로 입국하기 이전에 비자를 확인해야 하며 또한 격리시설에 대한 예약 증빙도 해야 한다고 교육부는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대학연합은 이러한 기준은 매우 엄격하게 적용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당초 허용된 인원수보다 적은 학생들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교육부 장관은 250명의 허용 인원에 레벨 9의 석사 과정 56명을 더 찾기 위해 작업이 계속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t John의 구급 의료진들과 앰뷸런스 근무자들의 파업 행동은 일단 취소가 됐습니다. First Union 노조 회원인 100여 명의 St John 근무자들은 급여 협상에서 타결이 되지 않는다면 오늘 24시간의 단체 파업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First Union의 관계자는 급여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말하며 두 번째 파업 일정으로 준비됐던 토요일의 파업도 취소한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흡연 인구의 비율이 계속해서 떨어지고는 있지만 2025년도 전국을 흡연 금지 국가로 하기에는 더 많은 일들이 남아있다고 한 금연단체는 밝혔습니다. 뉴질랜드의 보건조사에서 2018년과 2019년 기간 동안에 흡연자의 비율은 12.5%에서 2019년과 2020년 기간에는 11.6%로 떨어졌으나 매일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의 수는 여전히 46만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5년 뉴질랜드 전국을 금연 지역의 목표로 운동을 펼치는 ASH는 아직까지 목표를 달성하기에는 갈 길이 멀다고 말하며 더 많은 흡연 인구들이 담배를 끊기 위해 지원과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77원 18전, 한국에서 보낼 때 784원 95전, 한국에서 받을 때 769원 41전입니다.